우리의 삶에 다신 없을 딱 한 번뿐인 오늘 밤, 운명처럼 아돌라의 안착한 네 명의 소년들이 있습니다. 청춘들의 숨쉴 곳이 되어주는 밴드 드래곤포니 여러분 어서오세요. <laughs> 자, 드래곤포니의 목소리이자 공주 리더 햄규 안태규, 고양이가 베이스를 잘 치네요. 편민한 편냥이 편성현, 아기오리 병아리 똔깨, 기타리스트 권세혁, 앞니가 귀여운 애교 맛집 드러머 고강훈 씨까지 드래곤포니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이돌 라디오 첫 방문을 환영합니다.
와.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드래곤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포니입니다.
아유, 아주 담백한 인사를 또 해주셨는데 개인 인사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햄스터를 닮은 안태규라고 햄.
잉크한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요.
아,
안녕하세요. 베이스 치고 고양이를 좋아하는 편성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병아리를 닮았다고 해주시는 권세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드럼 치는 고강훈 에이케이에이 아기다람쥐 락스타 포니입니다.
아, 좋습니다. 보니까 태규 씨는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태규야!
그래, 선우야! <laughs>
그 팀 소개 같은 거 간단하게.
저희가 가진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 불완전한 소년들의 뜨거운 음악이라고. 저희들의 자전적 이야기들을 항상 음악에 많이 담으려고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예정입니다.
아, 이게 불완전한 소년들의 뜨거운 음악. 문장만 들어도 뜨거워진다.
<laughs>
왜냐면 불완전할 때 가장 뜨거웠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불완전하시길.
예.
근데 밴드는 완전하시길 바라겠지만 <laughs> 계속 그런 감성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결성부터 지금까지 몇 년째 보고 계시는 사이인가요?
감사합니다.
이제 연습생 생활부터면 모인 지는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사 년?
음.
삼 년?
말 세 분은 원래 친구분이시라고.
네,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서울 실용음악고등학교라고. 네.
아, 거기서 이제 악기로 포니만 있다가 갑자기 드래곤이.
네.
네.
그렇죠.
원래 밴드 이름을 포니라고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드래곤이 들어서 드래곤포니가 됐고.
음.
그렇죠.
그런 셈이죠.
어쩌다 보니.
네.
아, 특히 또 숏폼 신동이시잖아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최근에 찍었던 것 중에 이건 조금 하기 쉽지 않았다.
저는 일단 뭐든 그냥 시켜주시거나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는 타입이라 네, 괜찮습니다.
아, 살짝 눈이 돌아 있어요. <laughs> 네, 눈이 총명하셔.
<laughs> 확실히 있어, 확실히. 네, 약간
감사합니다.
숏폼 영상 하면 또 댄스 챌린지 아니겠습니까? 댄스 챌린지 가능하세요? 우리 포용이 분들이 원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사실 저희가 어느 정도 속으로 바란 적도 있었어요.
뭘?
그리고 되게 얘기를 하고 다녔었거든요. 뭔가 챌린지 하고 싶은데 제안이 안 와가지고.
네, 네.
아니, 그쵸. 사실 밴드 그룹한테 챌린지 오는 게 쉽지 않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Stylish라는 춤을 챌린지 가능하실지 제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이게 조금 힙한 댄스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원하고 있는 게 너무 왜 무섭지?
아니, 저희가 사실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네.
대기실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각자 다 자기가 하고 싶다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네.
원래 대부분 막 빼는데 여긴 자기가 하겠다고 너무 좋은데 어떤 분이 그럼 대표로 조금
그래도 이제 춤을 그나마 잘 추는 게 이 두 명이어서.
동갑내기 드래곤들이 한번. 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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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좀 따라하네. 재능이 있네.
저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쭈뼛쭈뼛 하면 안 돼. 내가 틀리더라도 내 동작 자체가 스타일리시하다로 가야 됩니다. 그지 그지? 그런 걸 해야 돼. 가보도록 할게요.
형 괜찮나 봐.
예.
예.
느낌으로.
오, Stylish,
예, 예.
stylish, 어, 동작 깎고.
예. 필로가 필로 가는 거야.
밴드 하는 제 친구들도 춤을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배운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사실 삼 개월 배웠, 배웠다가 환불 엔딩을
제 친구들도 몇 개월 배우다가 다 그만뒀어요. 밴드의 친구들이.
아, 다들 그 루트로
다들 그 루트를.
스텝만 배우다 끝난 느낌이었죠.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기본 스텝 맞아요.
제 친구도 스텝 정도만 배우고 아, 이게 다 똑같구나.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노래 커버도 많이 하시던데 곡 선정부터 이제 연습, 촬영까지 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시간을 좀 투자하세요? 한 곡을 뭐 커버한다 하면?
때마다 다르긴 한데 저희가 이제 편곡을 하다 보니까 하루
음,
하루?
이틀 정도면 끝내고, 그리고 맞춰보는 거는 삼십 분? 네.
금방금방 합니다.
네.
네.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되게 금방금방 하네요. 음방 같은 데서 엔딩 요정 같은 거는 좀 괜찮으세요?
제가 처음에 굉장히 곤란해했던 지점이었는데, 그래서 최근에 했던 피크 마술을 보여드렸는데 이런 것도 돼요?
한번
피크를 이렇게 들고
예.
그냥 마술을 해버렸다.
이걸
네,
네.
네.
마술을 하고.
괜찮은데요? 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분들 좀 더 알아보가 보고 싶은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누구세용 드래곤포니의 뇌구조! 바로 태규씨 머릿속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음악, 가족, 그리고 음식이 가장 큽니다.
음식이 그냥 제일 크네요.
음식이 제일 큰데요?
<laughs> 아, 일단 음식은 진짜 중요합니다.
아, 중요하죠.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네.
그리고 제가 목 관리에 굉장히 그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목 관리를 좀 크게 생각하고 러닝이나 여러 가지 운동을 좋아해서 또 운동도 있고, 또 우리 빼먹을 수 없는 우리 포용이들이 항상 자리하고 있고요.
오, 정말. 네. 아, 아,
대부분의 곳에 <laughs> 죄송합니다.
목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목 관리를 이래서 예민하게.
<laughs> 네네.
음식은 햄버거가 있습니다. 햄버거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아, 햄버거 어디 브랜드 좋아하세요? 엠사 좋아하세요? 엘사 좋아하세요?
저는 엠사가
아,
Rock and roll.
미치겠다 그냥. <laughs> 휴식이 좀 중요한 타입이에요?
네, 제가 일을 하거나 아니면 작업하는 시간 빼면은 보통 그냥 누워 있어가지고.
그림은 뭐 본인인가요?
어, 저는 아니고
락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그냥 심심해서.
인팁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짜잔. 체계가 있거든요. 위에는 행복, 평범, 불행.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감정을 느끼고, 그리고 가족, 음악, 드래곤포니, 포용, 앨범, 유머, 책, 말
어,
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목구멍에 있는 건 뭐예요?
노래 잘하고 싶은 마음
야, 되게 구조를 진짜 신기하게. 근데 유머는 왜 적혀있죠?
좀 결여되어 있다고 느껴가지고 <laughs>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머가 있어지려고.
네.
멤버들이 보기엔 어때요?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 비슷해요, 근데.
<laughs> 저의 약점이 예능이라.
아, 여기에서 예능캐가 별로 없어요?
약간 저희는 저희끼리 재밌어요.
근데 밴드 친구들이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밖에서 보면은 프릭해 보이는데 막 자기들만의 세상이 있고 그런 게 너무 귀엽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악이 나오고 하는 거죠.
저는 이제 머리를 꽉 채워봤고요. 음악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럼요, 그럼요.
드럼 옆에 이렇게 작게 기타 있는데 제가 저도 기타를 쳤었거든요.
어, 왜? 아, 진짜요?
잘 칩니다.
뭐 귀여운 존재인 포용 하트 세 개 붙여가지고 드래곤포니아 뭐 제 인생이니까 제일 크게 이렇게 적어놔봤습니다.
어, 그래요? 네. 어, 음식도 적어놓으셨는데 어떤 음식 주로 좋아하세요?
옛날부터 평양냉면을 좋아한다고 많이들 말씀드렸는데
왜 평양냉면이 왜, 왜 좋아해요?
약간 그런 타입이시구나. 평양냉면 싫어하십니까?
사실 한번 먹어봤는데,
네. 네. 물에 면 먹는 그런 느낌.
예, 어, 이, 이건 뭐지? 근데 그런 맛으로 먹는.
저는 절대 평양냉면이 슴슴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오호.
그 깊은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좀 맛있는 집에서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유명한 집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평양냉면을 입문을 하시려면 좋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또 댓글이 하나 왔어요. 오빠들 포용이가 왜 이렇게 작아요?
예, 커요.
커요.
어, 근데
지금 거의 노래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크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강훈 씨한테 한 말 같은데 귀여워서 작게 했다.
귀여워서 <laughs> 귀여워서 작게 이렇게 너무 귀여운 존재들이니까
아, 여러분은 작고 귀여운 존재라고 합니다.
내 깊은 뜻을 몰라주네.
우리다. <laughs> 아침부터 신곡이 나왔잖아요. 지구소년 발매를 축하합니다.
이야.
곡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지구소년이라는 곡은 저희가 연습생 시절일 때 다 같이 썼던 곡이고요. 그 당시에 워낙에 어떤 혼란스러운 감정이나 불안한 마음이 많았다 보니까 그런 내용을 자연스럽게 곡에 담게 됐고, 지구소년이지만 지구에 속하지 못해서 느끼는 그런 감정들을.
아, 뭔가 겉도는 것 같고, 떠도는 것 같고, 방황하고 불안하고 이런 감정을, 그 청춘의 내면이죠.
그쵸. 네, 맞습니다.
공연에서만 들려주던 미공개 곡이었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발매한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사실 제가 약속을 했었어요. 곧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들려드린다고 약속을 해놓고 막상 이제 미뤄지니까 제가 거짓말쟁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좀 곤란한 시기를 <laughs> 지나 첫 단독 콘서트 때 진짜 진짜 여름이 가기 전에 들려드리겠다 하고서 이번에 탁 발매를
아, 이번 여름이 또 갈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름이 길어져서 다행이에요.
입추에서.
네.
더, 아직 더워가지고
<laughs> 어, 너무 다행이고. 근데 멤버들이 특히 좋아하는 부분이 있나요, 이 노래에서?
음...
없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없진 않은데 저는 사실 이 절 verse에 난 너밖에 없어 나를 버리지 마 나 너를 지우면 아무것도 없잖아 막 이렇게
너밖에 없어 나를 버리지 마. 나 너를 지우면 아무것도 없잖아.
아,
완전 말을 하는 대사처럼 들어가 있는 가사 구절이 있는데 거기가 약간 좀 벼랑 끝에 서 있는 <clears throat> 애절한
애절하네요. 목 관리를 좀 <laughs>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아,
되게 신경 많이 쓴다고 괜찮으세요?
이게 이러니까 예민해지더라고요. 네, 이러니까 예민해져요. 좋아하는 가사입니다.
아, 어, 다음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보니까 청춘을 노래하는 그룹답게 달리는 씬이 좀 많더라고요.
되게
네.
너무 달렸어요.
네, 저희는 앞으로도 달릴 겁니다.
좀 앞으로 뛰어보고 싶은 공간이 있을까요?
매번 뛰어가지고 또 뛸 것 같긴 해가지고.
음 해변.
해변?
해변,
해변 제일 힘든 데를 뛰겠다. 이제 모래 푹푹.
맨발로.
모래사장. 어...
갯벌.
야, 이거다.
야, 너 좀.
한국 그룹답게 뻘에서 뛰는 정겨운 장면도. 이쯤에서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올 건데 드래곤포니의 On Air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